반갑습니다. 하루한장명리 리얼 입문과정 17강 십신의 특성에 대해서 쭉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합시다. 자, 17강의 학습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아래 링크해드리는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PDF 파일 다운받으시고 쓰면서 함께 공부하는 거 아시죠? 자, 지금 우리가 십신의 특성 정리해서 비견, 겁재, 식신, 상관, 정재, 편재, 정관, 편관, 정인, 편인 쭉 나누어서 앞에서 다 설명을 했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게 음양이 다르다고 해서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 비견이 되고 겁재가 되네요. 식신이 되고 상관이 되고 정관이 되고 편관이 되네요. 자, 이 정관과 편관 많이 다르잖아요. 식신과 상관 많이 다릅니다. 비견과 겁재가 어떻게 다 같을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음양이 다르니 이렇게 다른 어떤 양상들이 나타나는데요. 제가 그 법륜 스님 쓰신 책에서 이제 그냥 이렇게 책을 보다 보니 이런 말이 있어요. 대가를 바라지 않는 삶이 제목이었는데 스스로 적게 쓰는 것은 검소한 거래요. 그런데 이제 타의적으로 내가 뜻하지 않게 타의에 의해서 적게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은 가난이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그리고 스스로 남에게 재물을 주면 그건 기부했다라고 말을 하고, 강요에 의해서 이제 주면 이제 강탈을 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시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겁재의 상황에서도 쟁제가 일어날 때 이 죄를 기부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강탈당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어떤 마음과 우리 마음에서 일어나는 어떤 생각들, 이런 것들 역시 아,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 뒤집으면 참 달라지구나 라는 것을 이 십신의 이 상반된 특성을 통해서 또 생각하고 고민해 보게 되는데요. 자, 말이 길었죠? 자, 십신의 특성 정리해보고 우리 17강 열심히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다른 육신과의 관계에서 우리 십신 하나하나 할 때마다 이 표를 전부 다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일간이 있다면, 자, 일간과 같은 게 비견과 음양 오행이 다 같은 것이죠. 겁재는 오행은 같은데 음양이 다른 거였죠. 자, 그래서 일간과 비견과 겁재가 생하는 게 식신과 상관이었고, 식상이 생하는 게 재성이었죠. 정재와 편재. 재생관에서 관을 생했고, 관생인해서 인성을 생하고, 인성은 다시 일간과 비견겁재를 생합니다. 그래서 요 화살표들이 생이었어요.
자, 그런데 한 칸 띄어서 극을 하네요. 일간과 비견과 겁재가 재를 극하고, 그리고 재는 인성을 극하고, 인성은 식상을 극하고, 식상은 관을 극하고, 관은 나를 극합니다. 관은 나를 극하기도 하지만 비견과 겁재를 극하기도 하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식상과 인성은 내가 가진 어떤 능력치입니다. 개인의 능력, 개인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재관은 어떤 사회적인 어떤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사회 속에서 내가 어떻게 적응해 가는가, 어떤 행태를 취하는가. 자, 그래서 사회적인 것을 볼 때는 재관을 보시고, 개인의 능력을 볼 때는 식상을 봅니다. 자, 그런데 이게 또 이것이 여기서 뭐 요것만 그렇다라고 얘기하진 않죠. 기억나시죠? 우리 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자, 이렇게 연주와 월주가 있고 일주와 시주가 있는데, 여기서 쭉 끊어서 이 월과 연을 사회적인 것으로 보고 일과 시를 개인적으로 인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궁에 따라서도 이 십신의 특성을 다시 한번 쭉 정리를 해야 돼요. 이 명리라는 공부가 진짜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육신과의 관계 이제 하던 거 이제 정리를 해보면, 먼저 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쭉 해봅시다. 지금 우리 정리하는 시간이니까요. 첫 번째, 일간과 비견과 겁재가 뭘 생합니까? 자, 일간에서 나오는 에너지, 비견 겁재에서 나오는 에너지, 식신과 상관이었다. 그죠? 자, 이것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었다. 자, 두 번째, 식상은 뭐를 생합니까? 정재와 편재를 생하죠. 식상생재를 했구나. 자, 세 번째, 재는 재생관을 하더라. 그래서 어떤 재적인 능력으로 꼼꼼하게 어떤 관을 맞춘다든지 하는 모습들. 자, 그 다음 네 번째, 관생인을 했죠. 관생인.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인생아 해서 인은 나를 생한다 혹은 비견과 겁재를 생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극을 봤을 때, 자, 일간은 재성을 극하죠. 재성을 극하는데 이 재성이라는 것이 어떤 영역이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재는 극합니다. 인성을. 재극인 되면 탐재 개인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될 것이고, 자, 그 다음 인극식이었죠. 자, 인성은 식상을 극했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식상은 극을 했습니다. 관성을 식극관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 다섯 번째, 관성은 다시 일간과 비견과 겁재를 극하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요 관계 속에서 뭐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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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악이 돼야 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십신 하나하나에서 요것들을 다 살펴봐 왔는데 이것의 개념이 다시 확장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앞에서 계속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공부 자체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새로운 거 나오고 새로운 거 나오고 이런 식의 공부가 아니라 하나를 했는데 이 개념을 조금 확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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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공부를 해 나가는 나선형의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다른 육신과의 관계 계속 반복할 겁니다. 앞으로도 또 계속 나아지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십신의 특성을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비견, 겁재, 식신, 상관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먼저 여기 위에 칸에는 뭐라고 쓰냐면, 자, 자기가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일간과 오행과 오행이 같고 음양이 같다. 이게 비견이었다. 그죠? 자, 그럼 겁재는 뭐였습니까? 일간과 오행은 같고 뭐는 달랐죠? 음양은 다름 이렇게 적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식신도 하고 갈게요. 식신은 일간이 뭐 합니까? 일간이 생하는데, 생하는 오행인데, 자, 시게 합니까? 적당히 합니까? 적당히 하기 위해서는 음양이 같아야 되죠. 자, 그래서 음양이 같음 이렇게 적어둘게요. 자, 상관은 일간이 생하는 오행인데 시게 생해줘요. 자, 유정하죠. 자, 그래서 이제 음양이 다름 이렇게 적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비견에 대해서 앞에서 크게 한번 살펴봤고, 비견에 대해서 또 작게 쪼개서 한 챕터로 우리가 또 비견을 살펴봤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자, 비견은 이 우리 스텝 2 리얼 입문 과정에서 6강이었고, 스텝 2의 6강이었고, 겁재는 7강, 식신은 8강, 상관은 9강에서 아마 자세히 다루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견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어깨를 견주다죠. 자, 그래서 형제, 친구, 동료, 그래서 가까운 사람이 있다. 이게 중요한 말이었죠.
왜 자꾸 반복합니까? 자, 사실은 이 십신은 반복이 진짜 중요합니다. 들어도 까먹고 들어도 까먹고 들어도 까먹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하고 쓰다 보면 어느새 이제 익혀지는 거죠. 자, 가까운 사람이 있다. 그 말은 형제나 친구나 동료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갈게요. 자, 그런데 이렇게 가까운 사람이 내 옆에 있게 된 이유는 비견이 뭘 잘했으니까 옆에 있겠죠. 뭐 공짜로 그냥 이 사람들이 내 옆에서 내 대신 일을 해주고 그렇게 내 마음을 나눠주고 하겠습니까? 자, 비견은 분별력이 있고 친화력이 있다. 자, 그리고 협력을 잘한다. 자, 그런데 이게 내 사람이다 아니다 라는 구분이 되게 뚜렷한 거죠. 내 사람이면 이 분별력, 친화력, 협력이 나오는 거고, 내 사람이 아니면 아주 이렇게 꺼리는 거죠. 그래서 경계심이 많다도 비견에 우리가 정리를 했던 그 키워드입니다. 자, 이제 겁재를 한번 볼게요. 자, 겁재는 경쟁 상대죠. 나와 다른 어떤 타인입니다. 자, 경쟁 상대인데 그러면 재를 가지고 같이 쟁제를 하겠죠. 자, 그래서 쟁제를 하게 되면, 자, 우리가 얘기를 했죠. 이 겁재가 제가 아까 전에 설명을 했었죠. 그냥 주면 기부고 어떻게 누가 뺏어가면 강탈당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것이 소비 성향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진짜 기부를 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툼을 통해서 잃어버릴 수도 있고. 자, 그런데 이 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빼앗길 수도 있지만 뺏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파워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빼앗기거나 뺐다. 자, 그래서 겁재. 자, 그런데 이 겁재는 모르는 사람을 상대한다고 했습니다. 모르는 사람을 상대한다. 자, 그러면 유들유들 장사도 잘할 수 있을 것이고 매력 있고 인기가 많을 것이다. 연예인들 보시면 이런 연예인 하는 분들은 겁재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지지의 겁재가 있으면 이것은 나의 힘이 되고 나의 세력이 되고 나의 통근처가 되죠. 자, 그래서 지지의 겁재가 있으면 어떤 나를 지지하는 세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자, 다음에 하겠지만 월지가 겁재면 우리가 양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 아주 이제 힘이 센 거죠. 그러면 전문 자격을 갖추거나 기술을 갖추거나 했을 때 어쨌든 아주 강한 어떤 지지 세력을 둘 수 있다. 자, 그 다음 이제 식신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음양이 같게 생했죠. 자, 식신은 우리가 1차적 본능이라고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자, 그래서 의식주를 잘 해결하는데 왜 그러냐 했을 때 식신은 생존 본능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현실적으로 행동한다 라고 했던 거 정리하십시오.
자, 식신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데 상관에 비해서는 건전하게, 이 건전하게, 이 상관이 그렇다고 불건전하다는 뜻은 아니고 그냥 우리 규범의 틀 내에서 어떤 유흥을 즐기기도 한다. 자, 그래서 식신은 일간이 생하니까 일간의 의지가 반영된 것이죠. 자, 의지가 반영된 어떤 즐거움일 것입니다. 생은 자연스러운 거니까 즐거움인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막 일간에서 즐겁게 나오는 것은 어떤 표현이라든지 창의력 혹은 여자 입장에서는 낳는 것이니까 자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생산이라고 적어두고 갈게요. 자, 식신 있는 사람들은 손재주가 되게 좋죠. 자, 상관을 한번 볼게요. 상관 일종의 유흥이라고 할 수 있고, 자, 그런데 상관이 있으면 되게 현란하고 화려할 수 있습니다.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확 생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파격적일 수 있어요. 파격적이고, 그리고 창의적이고, 이 파격이 넘어서서 창의의 옷을 입게 되고, 그것이 어떤 우리가 사회적으로 통용되는 어떤 정관의 루트로 길을 가게 되면 그것은 혁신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자, 일간의 의지이고요. 역시 즐거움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이 상관의 문제점은 경관한다는 것이죠. 상관, 경관에서 기존의 틀과 질서를 이제 엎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상관, 경관을 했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발전할 수도 있고, 상관, 경관을 했기 때문에 내가 내 밥그릇을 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상관, 경관을 했기 때문에 나는 불이익을 자초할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 상관이 있는 사람들, 특히 뭐 지지나 천간이나 이렇게 상관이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겁재를 위합니다. 앞에서 우리 설명했어요. 상관이 커지면 이제 정관이 작아지잖아요. 정관이 작아지면 겁재가 커집니다. 그래서 상관은 겁재를 위하죠. 자, 그래서 측은지심이 대단합니다. 불쌍한 사람들을 뭐 보고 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겁재를 대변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겠네요. 자, 이제 6개의 십신이 남았습니다. 정재를 한번 볼까요? 일간이 극하죠. 재는 일간이 극하는 어떤 영역이었어요. 자, 그런데 정, 정, 정이 있고 편, 편, 편이 있죠. 우리 앞 시간에 설명을 했습니다. 정이 있는 것들은 음양이 어땠습니까? 음양이 달랐죠. 자, 편이 있는 것들은 음양이 같았죠. 음양이 같음. 자, 음양이 같기 때문에 무정하게 극했죠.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일간이 극하는데 정재. 자, 음양이 극하는 오행이면서 음양이 다르다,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자, 그러면 편재는 어떻습니까? 일간이 극하는 오행이면서 음양이 같은 것이 편재죠. 우리 지금 엄청 많이 반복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를 출력해서 계속 따라오신 분들은 아마 지금 조금 자유로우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빨리빨리 사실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계속해서 반복해서 연습해 봅시다. 자, 정재 같은 경우는 일간의 의지가 반영되죠. 왜? 일간이 극하니까요. 일간의 의지가 반영된 영역입니다. 자, 영역, 일간이 권리를 이렇게 미칠 수 있는 그런 영역인데, 정은 우리가 안정적인 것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어떤 안정을 추구하는 그런 어떤 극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안정된 어떤 영역 안에서 고정소득을 추구할 수 있고, 그러니까 월급 따박따박 받는 것이죠. 자, 그 다음 활동 무대도 좁을 수가 있고 영역이 넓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 근검 전략을 해가면서 살아간다는 것이고, 그 다음 정재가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짝 목표가 뚜렷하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 한 발 한 발 간다는 말씀 드렸었죠. 그래서 계획을 잘 세웁니다. 계획성, 치밀하다는 얘기죠. 치밀, 꼼꼼하게 다 기록하고 있었죠. 언니가 언제 나한테 커피를 샀다. 그럼 내가 이번에 살 차례다. 그 다음 저번에 누구가 뭘 사줬다. 그럼 난 이번에 뭘 해줘야지. 자, 이런 것들이 계산이 정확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책임 완수하게까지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정재가 있으면 공부를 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딱딱 꼼꼼하게 하나하나 체크해 가면서 스케줄러 작성해 가면서 공부를 할 거니까요. 자, 그러면 편재를 한번 볼게요. 편재는 우리가 보면 일간의 의지가 반영되기는 하는데 정재에 비해서 넓은 영역입니다. 지금 내가 딱 고정된 목표가 있어서 내가 지금 수학 문제 이거를 여기서 여기까지 딱 풀어야 되는 그 좁은 영역이 아니라, 아, 지금 PC방에도 가고 싶다. 아, 지금 친구랑 게임도 하고 싶다. 막 이런 어떤 넓은 영역을 극하고 싶어하는 기운이죠. 자, 그래서 전국을 무대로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내가 속한 조직에서 아주 오래 머물지 못하고 그 조직을 이탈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편재는 그 어떤 생각이 외부로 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우림의 일탈이란 노래 아실란가요? 자, <laughs> 그래서 일상 탈출을 꿈꾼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공부가 잘 안 됩니다. 공부가 잘 안 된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에게 편재운이 오면 학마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 편재는 즉흥성을 가지기도 합니다. 이거 해볼까? 확 해보자! 이런 것이다. 그죠? 자, 하지만 역시 제이이기 때문에 분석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서툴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넓은 무대이고 즉흥적이기 때문에 투자 성향이 강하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정재를 작은 돈, 편재를 큰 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아주 단적으로 얘기하기는 참 어렵죠. 우리 인간 삶이 얼마나 다양하고 복잡하고 인간의 감정과 의식의 흐름이 얼마나 다양하고 복잡합니까? 자, 그래서 정재의 경우에는 이런 목표지향적이고 치밀하고 정확해야 되고 근검절약해야 되고 하니까 이제 월급 보고 살아간다는 것이고, 편재 같은 경우는 이 넓은 영역을 바라보면서 즉흥성도 있고 하다 보니 투자를 하다 보니 큰 돈을 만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편재가 있는 사람은 큰 돈을 만질 수도 있지만 큰 돈을 뭐 할 수도 있겠습니까? 잃어버릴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편재에 대해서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정관과 편관을 볼게요. 관은 나를 극하는 것이죠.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일간을 극하는 오행이면서 정입니다. 음양이 다르다, 유정하다, 그죠? 자, 편관은 일간을 극하는 오행이면서 음양이 같은 것을 편관이라고 했다라고 했었죠. 자, 정관은 우리 정자 붙은 건 안정적이었다, 그죠? 그럼 우리 관을 직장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안정적 직장, 안정적 남편, 안정적 사회, 안정적 틀, 안정적 세계. 자, 그리고 이 관은 또 나를 지지해주는 지지자이기도 합니다. 나를 바라봐주는 지지자 혹은 손님도 관일 수 있어요. 내가 가게를 하면 손님도 관인데 정관은 고정적으로는 단골 손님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 안정적 직장이 만약에 공무원 쪽이라면 행정 관련 일일 수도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여자에게 있어서는 관은 남편이죠. 그러면 따박따박 월급 갖다 주고 좀 답답하기는 하지만 자기 생각 표준이 너무 정확한 남편인 것이죠. 자, 그래서 여자에게는 남편이 될 것이고 혹은 남자가 될 것이고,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는 이것이 자식이 됩니다. 자식 중에 딸을 이야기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반드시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정관이 있는 사람들의 특성을 보면, 자, 자기 틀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자기가 중심이 되고 내가 표준이 되기 때문에 나에게 이 표준에서 벗어난 사람은 잘못된 거죠. 자, 예를 들면 이 사람이 화장실 청소를 진짜 꼼꼼하게 해야 된다는 어떤 틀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이랑 같이 사는 이 다른 가족이 화장실을 대충 쓴다고 했을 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이 표준을 지키지 못하느냐라고 자기 표준을 강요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내가 옳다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강하게 하는 것이고 또 권력을 지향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편관은 안정이 아니고 불안정이었죠. 불안정한 직장이라고 쓰시고 글씨가 엉망진창이네요. 자, 그 다음 이 편관은 나를 갑자기 열광적으로 지지해 주기도 합니다. 열광적인 지지자. 자, 그랬다가 확 없어지기도 하겠죠. 자, 그 다음 갑자기 손님이 많아져요. 일시적인 손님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자, 불안정한 직장 뭐 있었습니까? 많죠. 지금 우리 뭐 이렇게 안정적인 직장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대체로 불안정한 직장일 테고, 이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냥 큰 틀에서 군인, 검찰, 경찰 뭐 이렇게 힘든 조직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편관이 있으면 나를 극하죠. 나를 극합니다. 겁재를 극하는 게 아니라 나를 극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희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리더십이 있으며, 자, 편관이 있고 그 다음 일간도 강하면 경쟁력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자에게는 남편일 텐데 이 남편은 힘든 남편이겠죠. 자, 나한테 막 자상하고 막 이런 남편이 아니라 월급을 안 갖다 줄란가요? 뭐 어쨌든 아니면 소통이 안 될란가요? 자, 어쨌든 힘든 남편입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이제 자식인데 힘든 자식은 우리 <laughs> 아들이죠. 아들이 힘드네요. 아들이 딸보다 키우기 힘듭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편관에 하나 더 적을게요. 강박, 강박. 그 다음 수동적이다. 이런 것들 잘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정인은 일간을 생하는 오행이었죠. 생하는 오행인데, 자, 정입니다. 음양이 다릅니다. 자, 음양이 다르니까 얼마나 잘 생해주고 싶겠습니까? 자, 그래서 자, 정인이 있다. 그러면 일간이 중심이 됩니다. 그 가족이나 그 사회에서 이 일간이 중심이 되는 경우가 많죠. 자기애가 무척 강하고 권리를 주장할 만합니다. 자, 그 다음 적응력이 뛰어나요. 왜냐면 나는 사랑받아야 되니까요. 자, 그 다음 인내심도 뛰어납니다. 인내심, 그 다음 수용, 그 다음 참을성, 이런 것들이 키워드였죠. 지금은 그냥 쭉쭉쭉 적지만 우리가 그 강의 들을 때는 또 정확하게 자세하게 살펴봤으니까 공부를 꼼꼼하게 하십시오. 자, 그 다음 정인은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편인은 일간을 생하는데, 일간을 생하는 오행인데, 음양이 어땠습니까? 음양이 같았습니다. 그러면 나보다 누구를 더 잘 생각했습니까? 겁재 입장에서는 얘가 정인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겁재를 생하려는 마음이 있다. 자, 이것은 달리 봤을 때 이타심이다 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 편인이 일간을 생하게 되면 <clears throat> 연구하고 몰입하는 모습, 그리고 장인정신, 이런 식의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편인은 독특한 사고방식을 가지기도 한다라는 거 잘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내용이 많았고요. 지금 십신 특성을 쭉 정리를 해봤어요. 지금 이 강의 수를 늘려서 이렇게 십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반복하고 연습하고 하는 이유는 이 내용들이 거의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십신에 대해서 잘 정리해 보시고 공부를 열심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